와, 진짜.
밥은 금방 나오는 것도 합격.
그니까 완.
뭐야? 다 끼고 있어. 손가락 좀 먹기 하기 힘들어.
맛있어.
우리 모든 음식을 남기고 왔다니까?
응, 응. 예쁘게 화장한 건데.
아, 찍어보자.
이렇게?
어, 맞아.
음, 와.
이거 무화.
요거트가 미쳤는데?
그니까.
다 맛있네.
다 맛있네.
미쳤네.
무화과만 먹어봐.
아, 맞다, 맞다, 맞다. 우리 근데 처음 왔을 때 왜 진짜 하나만 먹었지?
이렇게까지 맛있을지 몰라서 맛있다고 했- 들어서 왔는데 막 이렇게까지 막.
그러니까. 약간 일 위야. 그렇지 않아?
응.
아니, 그냥 평생 먹은 것 중에서.
너무 어 맞아.
천안엔 이런 데가 없잖아. 이렇게까지 맛있는 데가 없어, 없어.
없어. 내가 지금까지 제일 맛있게 먹은 디저트 그거. 청주 타르트?
아, 아 맛있네, 그거. 와, 야, 영상으로 찍으니까 엄청 커.
여기 좀 그러게. 여기는 좀 같이 한방 여기서 찍을까?
아니, 들어가겠어. 진짜 예쁘다. 와, 진짜.
나 머리가 앞머리가 정돈이 되는 게 맞아? 좀
기분 좋아졌어.
죄송하네. 우리 목소리.
그래서 고양이 이걸 주신 거야.
헐, 얼른 먹읍시다.
아. 야, 대박인데?
뭐야, 저거? 저거
아, 근데 얘기해도 돼? 나 원래 부대찌개.
진짜 맛있어. 아니 그리고 매콤해.
근데 그거 아 얘네랑 놀러 갈 때 술 취해서 먹었구나. 반달만이야? 근데 와중에 나 궁금한 게 너네 그거 어디서 왔어?
오징어가 아니라 버섯이네.
야.
Take a look at the five and ten once again. Candy canes and silver lanes, the bells will start. And the
미리 또 안 되는데 그건 미리 해놓을 거야. 합격 나오기 전에.
응? 까라. 짠! 천안에 온 걸 환영해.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플루플라 안 된대.
안 된대? 아,
정말 진짜
안 될까요? <laughs> 아, 아예 제작이 안 된대?
아래 있는 거.
어.
제일 큰데? 이게 제일 큰데.
못 받았어요. 주황 색깔 꽃 사줬었잖아.
맞아.
주황색으로
그때 그
지금 끝나는데 또 인쇄 또 그런 것도 있고 내가
엘도. 음, 같이 같이 먹어야 돼. 엄마. 같이 싸서 먹어야 돼. 어. 이거 올려서.
어어어어. 야, 겨울 같아. 되게 길다. <laughs> 손 그렇게 많으면 안, 안 들어지는데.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뭐부터 먹어볼까? 하얀 거 먹어보자.
난 이거 골랐는데.
맛있다.
나 이게 더 맛있다. 이차.
괜찮은데? 가격 대비?
되게 진해. 먹어봐.
음, 맛있다.
수현이 거 좋지 나.
음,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내 거 먹고 수현이 거 먹으면 수현이 거 훨씬 진해. 좀 더 맵고.
어, 맑아. 어, 이것도 맛있어.
수현이, 수현이 거 좀.
음, 진짜.
음,
근데 이것도 맛있어.
맛있어. 아,
네, 저희 라면 하나만 주세요.
라면?
네.
저는 김밥 먼저 먹어볼게요.
음?
이게 진짜 맛있게 생겼다.
진짜 맛돌이야, 진짜 맛돌이야. 응, 맛있어. 맨날 먹으면 맛있어. 어. 아니, 화면이 왜 이러는 거야? 원래 이래?
영상 찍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화면이 안 나오는데? 얼굴이?
떡이 길다. 떡꼬치 떡 같아.
어떻게 이렇게 떡을 만들 생각을 했을까? 간이 안 돼 있을 것 같은데? 개 잘 돼 있어.
떡이 완전 그냥, 응.
미쳤지?
너무 맛있는데? 대박.
진짜 맛돌이야. 내가 인정한 떡볶이.
떡이 진짜 맛있어. 왜 이렇게 쫄깃쫄깃해?
이거 갖다 줄까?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쫄깃쫄깃하냐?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음, 나 순대가 너무 먹고 싶었어. 아저씨 말하는 게 웃기다. 먹, 먹고 가자. 안 맛있어 보여도 엄청 맛있어 이러고 나갔어.
응.
나 떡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비조리로도 팔거든?
아, 진짜?
칠천오백 원이야, 삼 인분이.
삼 인분?
그리고 이거 가격 오른 거야.